안녕하십니까, 원시계입니다. 오늘도 또 오리엔트 시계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몇 주간 오리엔트 시계만 리뷰를 해드려서 약간은 지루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오늘은 좀 소개하고 싶은 시계들이 많이 발견이 돼서 다시 한번 오리엔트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클래식한 밤비노 2세대 버전 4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 시계에서 눈에 띄는 거는 요 스트랩일 텐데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니만큼 좀 가장 나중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오리엔트 밤비노 2세대부터는 무브먼트의 핵기능과 수동검기가 적용되기 시작했고요. 이 시계에 적용된 무브먼트는 오리엔트 칼리버 6724입니다. Power reserve는 40시간으로 power reserve만큼은 이제 에타 2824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시계를 자세히 보시면 다이얼은 블랙까지는 아니고 많이 진한 gray, charcoal 그런 느낌의 색상입니다. 일단 인덱스나 핸즈에 들어간 로즈 골드 색상과 굉장히 조화가 잘 되는 그런 색상인 것 같고요. 용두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 이 시계의 글라스는 이제 미네랄 글라스인데 밤비노의 특징 중 하나인 이런 돔 글라스를 사용합니다. 이 돔 글라스는 빈티지 시계들에서 좀 많이 보였었던 글라스이기도 한데요. 일단 당시의 기술로는 좀 경도가 높은 이런 미네랄 글라스를 가공하는 건 약간 좀 힘들었었고 대부분 좀 흔히 기스내는 맛에 착용한다고 하는 그 운모 재질의 돔 글라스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같은 돔 글라스를 보니까 좀 빈티지 시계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빈티지 시계와 다른 점은 케이스 사이즈가 42mm입니다. 사실 남성용 시계치고는 뭐 막연하게 큰 사이즈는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이런 돔 글라스와 좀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진 채로 42mm라는 케이스 사이즈를 보면은 좀 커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시계 두께가 좀 이렇게 얇아가지고 실제 착용했을 때 더 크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이 시계의 첫인상 중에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스트랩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스웨이드 재질로 표면이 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거기에 안감은 이런 식으로 소가죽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만약에 이 안감까지도 스웨이드 재질이었으면은 시계를 착용한 뭐 손목 이런 부분에 약간 땀이 찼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뭐 이런 부분들에 좀 신경을 써준 것 같아서 좀 칭찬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다만 이건 좀 취향 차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런 스트랩의 사이드 부분에 엣지 코트라고 불리는 이제 마감재를 검정색으로 이제 칠을 해서 포인트를 준 게 이제 뭐 디자인적으로 이쪽에서 만든 것 같긴 한데 제 눈에는 좀 많이 거슬렸습니다. 좀 클래식한 느낌의 시계에 약간 클래식하고 좀 부드러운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마무리를 약간 군용시계처럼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좀 시계의 느낌을 살린 이런 그냥 전체적으로 다 스웨이드로 그냥 마무리가 된, 이런 느낌의 스웨이드 밴드로 출시를 했으면 조금 더 좋았겠다, 조금 더 만족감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계입니다. 역시 1, 20만원대 시계에서는 일단 이 오리엔트만한 브랜드가 없다는 거를 오늘도 다시금 느끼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